이번 수업 시간에는 코크란큐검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크란큐검정은 대응관계가 있는 1원 배치 분산 분석의 비모수 버전입니다. 이항 변수인 세 변수 이상의 대응관계가 있는 데이터 분포의 차이를 검정할 때 사용합니다. 여기서 이항 변수라는 것은 이진 결과를 의미합니다. 검정은 이진 결과 데이터, 예로 들어서 성공과 실패, 있음과 없음, 동의, 비동의를 다룹니다. 각 대상은 모든 조건에서 반복 측정됩니다. 자, 그래서 귀무가설은 모든 처리의 효과가 같다. 적어도 하나의 처리의 효과가 다르다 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처리라는 말이 좀 애매한데요. 그러니까 모든 그 대상에 대해서 모든 대상의 효과가 같다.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 밑에 문제 지금 보면 이제 문제가 나올 건데 각각의 환자에 대해서 그 효과가 다 같다, 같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크란 쿠검정의 지금 공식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보면 이제 딱 보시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쵸? 근데 막상 계산식을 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식으로 제가 바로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지금 보면 지금 N은 여기 N은 조건 또는 처리의 수입니다. 지금 밑에 이제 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1무리, 2무리, 3무리가라고 써 있는데 각각의 이제 1환자, 2환자, 3환자라고 생각하시고 각각의 다른 처리, 그러니까 각각의 다른 그 병에 대한 그 처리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병에 대한 처리가 지금 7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만약에 긍정이면 1, 효과가 좋다, 효과가 나쁘다, 효과가 없다. 그러면 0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무리 1환자, 2환자, 3환자. 그래서 1환자, 2환자, 3환자가 실험 대상의 수입니다. K가 3이 돼 있는 것이고요. 다음에 그 각각에 대한 조건, 여러 가지 그 지금 치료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 치료에 대한 효과가 있다 없다니까 N은 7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LI는 각 조건에 대한 긍정 결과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지금 1 환자에 대해서 각각의, 아, 아니죠. 각 조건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 각 조건이니까 이 각각의 조건 1번 조건, 2번 조건, 3번 조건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총합이 LI가 되는 거고 여기 LI가 여기 이쪽이고요. 다음에 DI는 각 대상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1 환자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 2 환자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 3환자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는 모든 조건과 대상에 대한 긍정적 결과의 총합이니까 이제 여기 11이 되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이 분자 같은 경우는 이쪽입니다. 각 환자에 대해서의 총합이죠. 그쵸? 그것을 제곱해주고 3을 곱한 거에서 각각을 더한 거에 제곱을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분모죠. 그쵸? 분모는 이쪽이죠. 이쪽. 각각의 총합에다가 3을 곱한 거에서 각각을 제곱한 거의 총합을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했을 때 값이 2.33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크란 Q 검정은 그냥 각각의 무리에 대한 긍정의 총합, 그리고 각각의 처리에 대한 긍정의 총합에 대한 상관관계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게 점수가 얼마가 나오느냐. 그죠? 그래서 지금 2.33이 나왔는데 이렇게 계산하는 식도 있고요. 직접 계산을 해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코크란 Q 이렇게 코딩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저는 이 지금 위에 있는 표를 데이터로 만들었고요. 데이터로 만들어서 코딩으로 하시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자, 코크란 Q를 import 하셔서 코크란 Q를 이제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데이터 같은 경우 전 지금 이 방향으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데이터를 이렇게 하시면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데이터 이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1환자, 2환자, 3환자가 세로로 오게 해주셔야 돼요. 세로로 오게 해주시기 위해서는 데이터에 T를 입력하시면 행렬 전환이 됩니다. 행렬 전환이 돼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점수가 위에 점수랑 똑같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그냥 해보실까요? 그냥 해보시면 점수가 코크란 Q가 지금 점수가 똑같이 안 나와요. 그래서 아니면 애초에 그냥 이 지금 이쪽이 1환자, 2환자가 세로로 가게끔 해주셔도 되고요. 네, 아무튼 결론적으로 1환자, 2환자, 3환자가 세로로 가게끔 만들어 주셔서 출력을 해주셔야 결과가 똑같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코크란 Q 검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